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이탈리아 미시 드디어 40탄까지입니다. 이름은 Virginia Raffaele, 그리고 희극배우, 그리고 출생일자는 1980년 9월 27일, 41, 그리고 출생지는 이탈리아 로마, 그리고 키가 180입니다. 뭐 화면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키 큰 게 다 티가 나요. 아무튼 뭐 코미디언, 여배우, 그리고 발표자, 그러니까 TV 프로그램 진행하는 것 같아요. 네, 영화 및 방송에 관한 것도 동영상 설명란에 제가 첨부할 테니까 네, 잘 확인해 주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.